오늘 말씀 제목은 호쉬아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알게 된 영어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팬데믹입니다. 뜻은 감염병의 세계적 대유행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삼월 십일일 코로나십구에 대해 세계적 대유행을 뜻하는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더블유에이치오의 감염병 경보 육 단계 중 최고 단계입니다. 팬데믹은 특정 질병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것으로 이 조건을 충족시키려면 전염병이 특정 지역에서 걷잡을 수 없이 퍼지는 단계를 뛰어넘어서 두 개 대륙 이상으로 확산되어야 합니다. 팬데믹의 어원이 궁금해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리스, 그리스어로 팬은 모두를 뜻하고 데믹은 대중을 뜻합니다. 여기서 데믹은 사람 또는 사람들이 사는 지역을 의미하는 고대 그리스어의 남성형 명사 데오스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직역하면 모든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온라인 첫 예배 시에 코로나가 전 세계에 삼십만 명 확진 판정을 받았고 사망이 일천삼백, 어, 삼천 명대이고 일만 삼천 명대이고 백팔십여 개국에서 발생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지난주에는 육십이만 명대 확진자, 이만 팔천 명대 사망, 발생국가 이백사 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사월 사일 어제 백십구만 확진자, 사망은 육만 사천 명, 발생국가는 이백십 개, 십 개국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중국 후베이성 우한이라는 지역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 개월여 만에 이제 지구촌 거의 모든 곳의 나라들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영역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일 많이 감염된 나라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미국 삼십만 명대고요. 스페인, 이탈리아가 각각 십이만 명대입니다. 캐나다가 일만 사천여 명, 한국은 만여 명이 넘었습니다. 현 상황을 기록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구약과 신약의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땅이 혼돈하다 이 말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실 때에 아직 질서가 잡히지 않은 상태였다 이 말입니다. 공허하며 라는 단어는 땅에 생명체가 없어서 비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는 단어는 깊음 위에 어둠이 있었다는 말인데 이 깊음에 대한 해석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수면이나 바다를 깊음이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지구가 칠흑 같은 어둠 상태에 있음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혼돈, 공허, 흑암이 창조시에 원시 지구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현재 지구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이 단어를 그대로 현 지구에 사용해도 될까요?
됩니다. 언어적으로 혼돈스럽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마구 뒤섞여 갈피를 잡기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전 세계의 어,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공허하다는 말은 비어있다라는 말이죠. 또는 의미가 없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확진 가운데서 사경을 잃고 헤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혼돈스럽고 공허한 상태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흑암의 상태입니다. 혼돈, 공허, 흑암, 이것이 지금 현 지구촌의 모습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정치와 경제와 문화를 선도하는 미국이 확진자 일 위입니다. 전 세계 확진자 백이십만 명이 넘어선 지금 미국의 확진자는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삼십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적인 대도시인 뉴욕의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그 삼십만 명 가운데 십만 명이 넘는 숫자가 뉴욕에서 나왔습니다. 뉴욕은 중국의 공식적인 확진자 수보다도 많습니다. 뉴욕은 상업, 금융, 미디어, 예술, 패션, 연구, 기술, 교육, 대중문화 등 많은 분야에 걸쳐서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치는 대도시입니다. 그 대도시에 전염병이 대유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점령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뉴욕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말 그대로 바이러스와 삼 차 세계대전을 치르는 것과 같습니다. 아시아에서 바이러스가 발생할 때 이곳 캐나다 밴쿠버를 비롯해서 유럽 사람들은 아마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곳은 강 건너 불이 아닌 실제 우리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사태가 언제쯤 끝날지도 어, 모르겠습니다. 확진자가 빙산의 일각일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출애굽이 아닌 출밴쿠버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유학생들과 유학생맘들이 이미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밤마다 드리는 우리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 것처럼 확진자와 사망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죽이시기로 작정하신 듯합니다. 밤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씨름합니다. 말 그대로 혼돈이고 공허이며 더듬고 또 더듬어도 출구를 찾을 수 없는 칠흑 같은 암흑의 미로에 갇힌 듯 합니다. 성경의 첫 권의 처음 시작이 이렇게 절망적으로 시작하고 있지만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절 안에 절반은 절망이지만 나머지 절반은 희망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나머지 희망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성령이십니다. 그런데 반드시 성령 한 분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두 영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그때는 성육신 하시기 훨씬 전이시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라는 말에 운행하다, 이 단어는 원어적인 의미로는 부드럽게 움직이다, 소중히 가슴에 품다, 이 말입니다. 어미새가 알이나 어린 새끼 위에 부드럽게 움직이거나 날개를 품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혼돈스럽고 공허하며 어둠이 가득한 그곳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하에 능력으로 소중히 붙들고 계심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우리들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혼돈지구, 공허지구, 흑암지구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땅의 삼형제가 혼돈, 공허, 흑암인데 그 위에 무엇을 세운들 그 모든 것은 그 삼형제가 낳은 것들 뿐입니다. 그 안에는 참된 평강도, 만족도, 안전도, 행복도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의 항구는 오직 하나님 뿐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있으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홀로 혼돈스러운 지구를 질서로, 공허한 지구를 생명체들로, 흑암이 가득한 지구를 빛으로 채워 나가십니다. 오로지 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이 일을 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현 상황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구약 성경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이라면 현 상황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신약 성경 말씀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과 비슷한 말씀이지요. 지금 지구는 어둠과 사망의 날카로운 칼에 깊이 베어 길가에 내 던져진 상태입니다. 중남미에는 코로나십구가 확진이 없었는데 이제 확진이, 확진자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에콰도르 뉴스를 봤는데 에콰도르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사망자는 많지 않은데 장례업자들이 전염될까봐 장례업체가 문을 닫는 바람에 시체들을 길가에 그냥 내 버려둔 상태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어둠과 사망의 날카로운 칼이 깊이 베어서 길가에 내 던져진 이런 상태에 지금 지구는 처해 있습니다. 창조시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한 곳을 홀로 하나님 홀로 온전케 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홀로 이 일을 해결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 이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오신 이유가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이 종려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못 박히, 못 박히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부활절 일주일 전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고 흔들며 주님을 찬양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예수님 홀로 이루셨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어둠으로 상징되는 죄와 죽음에서 우리 인생들을 구원해 주시는 일은 예수님 홀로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자신의 겉옷을 나귀 위에 펴고 또는 길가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길가에 펴거나 또는 흔들면서 주님을 높였던 것처럼 우리는 어느 상황에서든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면 주님은 주님이 하실 일을 홀로 하실 것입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나오는 히브리어 호시아나를 헬라어로 음역한 것입니다. 나라는 말은 지금이라는 뜻이고 호시아는 구원하여 주소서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호시아나는 지금 구원해 주옵소서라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만이 지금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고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위기에 우리는 호산나라고 찬양하며 그분을 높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의미로 우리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가에 펴고 종려나무잎 대신에 우리들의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찬양하며 전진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바로 호시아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이 전 지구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교회들도 어느 교회들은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고 어느 교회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장년부 가족들이 예배 시간이 되면 티비를 켜고 인터넷을 연결한 후에 아이들과 앉아서 예배를 드리려고 앉아있는 모습을 사진 찍어서 올려줍니다. 그 모습이 그렇게 감동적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다음 주에 부활절입니다. 다음 주가 부활절인데 부활절 예배 시에 예배 시작 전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서로가 서로에게 큰 위로와 감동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신부는, 신부님은 성당에서 신자들이 보낸 사진들을 장의자에 놓고 미사를 드리고, 어느 교회 목사님은 교회 주차장에서 설교를 하시고 성도들은 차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성도들이 떠나면서 차 창문을 열고 목사님에게 손을 흔들고 목사님도 멀리 서서 손을 흔들며 배웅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 모습 그 자체가 성도들의 진한 사랑의 교제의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됩시다. 그렇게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높이면 주님께서 홀로 혼돈스럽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한 이 상황을 역전시키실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 유지 이 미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거리 유지입니다. 마귀와 죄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들, 말들, 행동들, 그 모든 것들과 거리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주님만을 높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외치십시오. 호쉬아나. 할렐루야. 그리하면 우리 주님께서 홀로 역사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홀로 이 상황들을